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학교 미술학과 공예전공 대학원생인 조민서입니다. 제 가족분들이 모두 예술가 직업을 갖고 계시는데 어쩔 수 없이 어렸을 때부터 전시도 보고 경험도 하고 작업 과정도 지켜보게 되면서 자연스레 저도 예술가 쪽의 직업을 갖게 되었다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공예의 매력은 제가 원하는 공예의 형상을 자유스럽게 다양한 재료에 구애받지 않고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이번 작품은 소반을 응용해서 디퓨저와 그리고 화병을 만든 작품인데요. 제가 소반의 매력을 느끼게 된 계기가 대학교 때 조별 과제를 하게 되면서 느끼게 된 점이 있었는데, 소반이 주는 편안함과 그리고 안정감, 그리고 옛 선조들이 주신 그 전통적인 정서가 저와 잘 맞다고 생각해서 소반을 택하게 되었고, 그리고 코로나 시기에 그 집안에 계신 분들께 힐링을 주고 그리고 집을 꾸미는 용도로 소반을 활용한 디퓨저와 화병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기능적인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물론 미적인 부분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코로나 시대에 그 사람들이 디퓨저로 쓸 수도 있고 화병으로도 쓸 수도 있게 어떻게 하면 그 편안함을 주면서 기능적으로도 좋은 점을 줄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만들게 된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더 느끼게 된 건데 그 작품에서 주는 편안함, 안정감, 그리고 곡선적인 면, 유기적인 부분, 그런 점에서 영감을 많이 받게 돼요. 지금 현재에서 그치지 않고 저만의 것을 더 찾아 나서면서 많은 것을 보고 제 아이덴티티를 찾는 게 저의 앞으로의 목표입니다.